자, 사이코패스 재벌, 일본 순사 등 살벌한 악역 연기로 연기판을 접수하고 라스에서 민족 내꼬지 하나 개인기 대방출함 예능판까지 접수한 라스가 발굴한 예능 원석 김남희.
네.
어, 또 나오셨어요.
여기 나서 재미 좀 봤죠.
아, 기다렸습니다. 우리 라스가 발굴한 예능 원석이라고 칭하고 싶은데 김남희 씨가 오늘 또 다시 출연한 이유가 있으시다고.
아, 그때 너무 재밌게 잘 해주셔가지고
그러니까.
저희가 너무 재밌었어요.
저도 보면서 재밌더라고요.
어.
어, 재밌었는데.
어, 그래. 어, 뮤지컬 그래.
아, 예, 맞아, 맞습니다.
라스 후에 주변 반응은 좀 어땠어요?
어, 좋더라고요. 음. 예, 다른 예능 프로그램도 나갔었는데 확실히 영향력이 더 큰가 봐요.
우리가 임팩트는 좋아요.
예, 광고 그래서 좀 찍고.
광고.
광고도 찍고.
어, 맞아요.
덕분에 진짜 사실 집이 좀 가까워요.
어.
그래서 자주 불러주시면은 뭐.
아, 동네 마실 나오듯이도.
그럼요. 아, 급한 상황 있으시면은.
실은 저희가 그렇게 급하게 나오신 김수용 씨가 세 시간 전에 연락해서 나오시는 분이에요.
예, 예. 아니, 저도 집에만 있으면 가능합니다.
오, 라이벌, 라이벌.
야, 아, 좋네. 마인드 좋아.
고민이네, 김수용, 김남희.
두 시간, 두 시간 전.
아, 두 시간.
두 시간.
아, 두 시간?
네. 어, 경기, 경기권이면.
망원이요, 망원.
아, 망원이면은
거리는 이쪽이 좋네.
바로
거리 이쪽이 좋아.
예, 이사 오겠습니다.
아, 치고 나오는
선생님 어디, 어디라고요?
아, 전 분당이어가지고.
아, 안타깝네요.
야외 촬영해야 되겠네.
그 화상 통화로 이제.
아니, 이분들이 이렇게 의욕이 넘쳤나?
아유, 감사해라.
어, 그러니까 많이
회사는 상암이에요.
예.
오늘 김남희 씨는 출연 목표가 또 다 있으신가 봐요?
엠비씨 드라마.
네.
이제 최근에 마, 맞춰서.
아.
개봉해?
네, 왔는데 그 얘기는 해야죠.
예, 아. 그럼 저기 수사반장 끝나고 하는 거예요?
아, 맞습니다. 수사반장 다음, 다음 편성입니다.
어.
우, 우리 집.
어, 제목은 그냥 심심하네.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 원래 우리하고 그 띄어쓰기가 있고 집이에요. 그러니까 약간 우리 할 때 있잖아요.
어, 어.
동물 우리 집.
어, 어.
아, 아, 약간 뭐 주 이런 느낌이 아닐까?
우리
네, 그렇습니다. 약간 스릴러 추리.
노영원 박사님은 저에 대해서 모르시는 게 없으시죠?
그럼요.
나 이제 진짜 행복해질 수 있을 것 같아. 다 죽었습니다.
새빨간 거짓말.
근데 그 아홉 살 연상 김희선 씨랑 부부 역할로 나오시나 봐요.
아, 맞습니다. 네. 이제 김희선 선배님 하면 다 저희 어렸을 때 약간 우상 같은
네.
대한민국 최고 미녀죠.
아이콘이었잖아요.
아이콘이지.
연기를 하면서 그 누나랑 같이 연기를 할 생각에 좀 부담이 있긴 있더라고요.
어,
실제로 나이 차이가 아홉 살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오. 제가 또 은근히 노안이니까 어. 누나는 <laughs> 누나는 약간 젊었을 때 모습 그대로 좀
중간에서 만났네요, 중간에서.
무난해, 무난해. 어.
그래서 딱 마주치니까 괜찮더라고요.
그러네,
그 김수현 씨가 몇 살 어리죠?
뭐 거의 동갑내기 아닌가요?
계속, 계속 아무하고나 다 동갑내기.
예, 예, 다 동갑이네.
김희선 씨 미모 말고도 좀 놀랐던 부분이 있다고요?
옛날 김수현 씨 하면 이제 주당으로 유명했는데.
맞아.
아, 그래서 첫 첫날 회식을 했는데 술 안 드신대요.
어. 어.
역류성 식도염이 요새 좀 있으셔가지고
또, 어, 어,
아이고야.
어.
한동안 끊으셨대요.
어,
응.
그러셨는데 누나 차가 좋아요.
음,
응.
안에 막 냉장고도 있고.
어, 어, 어.
음,
오. 매니저한테 야 누나 음료수나 하나 뺏어 먹을래? 그러니까 안 된다는 거예요.
음, 음.
아, 왜 좀 먹자? 그러니까 아 그 냉장고에 맥주밖에 없어요.
맥주가 음료수야.
음료수가 없어. 음료수가 없어.
맥주가 음료수야.
어.
아 그렇죠 그렇죠.
그럼 뭘 또, 아유.
예.
이제 독한 술을 안 드시는구나.
어, 어. 그래, 아유, 예.
아직도 술 좋아하시네.
미스터 선샤인하고 어, 재벌집 막내 아들로 밉상 연기 전문이 된 김남희 씨가 뭐 배우로서 이루고 싶은 꿈이 있다고요?
네. 이제 워낙 좀 정상적인 캐릭터를 안 한 지 오래돼가지고
아, 그래.
어,
아, 정상으로 가고 싶지. 어, 정상으로.
다시 좀 이렇게 정상적인 인간으로 돌아오고 싶어서
어.
어, 어,
어, 선한 일도 좀 하는 캐릭터를 좀 이제 도전해 봐야겠다.
어, 어,
음.
그래서 사실 이번 엠비씨 드라마는 약간 그런 캐릭터에 좀 가까워서 네, 우리
아, 우리 집. 음.
응, 응.
집에서 그런 목적이 좀 있고
우리 집.
선한 역.
어.
뭐 꼭 선한 건 아니지만 그냥 좀 제발 정상.
그러니까.
정상.
정상적인. 어, 그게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 그래.
닮고 싶은 롤모델이 있다고요?
어, 뭐.
나 빼고.
네, 맞습니다.
빼고.
편하게 말해, 편하게.
예.
닮고 싶은 거는 다 있죠.
어,
있는데 이제 장혁 선배님하고 같이 드라마를 하나
나 빼고.
어, 어,
했어요. 장혁 선배님을 이렇게 딱 옆에서 가까이에서 보니까 참 재밌더라고요.
아, 웃겨.
어,
어.
네. 저도 진지하신 줄로만 알았는데 진지함 속에서 너무 웃긴 게 있으신 거예요.
어, 어, 맞아, 맞아, 응,
그래. 티제이 출신 아니야.
티제이 출신. 본인이 티제이.
음, 티제이 출신이야.
그 장혁 선배님 종종 빵모자 많이 쓰시잖아요.
음, 맞아. 전진하고 이대 빵 모자야.
네.
어.
이대 빵모자라는 게 있어요?
많이 쓰지, 혁이가.
빵모자를 실제로 많이 쓰고 다니시더라고요.
어,
그 여기 옆구리에 그 종이 신문 있잖아요.
어,
어.
오.
신문지를 항상 이렇게 딱 끼고 다녀요.
진짜?
어, 어, 신문 보려고?
어, 네, 최근까지도.
오.
신문을 이렇게 딱 끼고 빵모자 쓰고 딱 이렇게 오세요.
어, 어,
왜 과거에서 온 사람이네?
시대극 같다, 시대극.
어, 어, 남이 왔어.
대부분이라.
어, 남이, 어, 반갑다. 어, 이러더니 신문을 진짜로 매일 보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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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지, 그거.
이 종이 신문. 아, 그 궁금해서 선배님 왜 이렇게 종이 신문을 보세요?
어,
인터넷도 있나 그러니까 이 종이 신문을 봐야 배우라고.
아.
이 활자로 내가 오늘의 세상의 정보를 알아야 내가 배우가 되는 것이다.
어, 어.
근데 그렇게 세상을 많이 하는 느낌은 아닌데.
말을 안 해서 많이 할 거야, 세상을.
뭔가 낭만 있더라고요,
어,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
그러니까 그게 낭만
선배님이.
낭만 있지, 어,
있어 보이셨나 보네.
네.
낭만 있으시죠?
어.
촬영 도중에 그래서 그 그때 송진우 씨가 한참 따라하셨잖아요.
음.
장혁 선배 성대모사 촬영하다가 약간 조심스럽게 물어봤어요.
음.
선배님 혹시 진우 형이 요새 많이 따라하시던데 어떠세요?
어,
괜찮아요? 그러니까 정말 진지하게 안 하셨으면 좋겠다.
응.
얼마나 좋아! 집도 사고,
진지하게, 진지하게.
예, 예, 예. 그러니까 왜냐면 저도 그 질문을 드리는 게 저도 약간 무서웠어요. 왜냐면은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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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유.
괜찮다고 하시면 저도 좀 따라해볼까 봐.
아, 조심스럽게.
괜히 워낙 예, 조심스럽게.
아, 근데 흉내낼 줄 알아?
한번, 한번, 한번 해보세요.
그 찬혁입니다. 막 이렇게 이렇게 입 모양 이거 하고 싶었는데 이제 자꾸 그 캐릭터로만 내가 국한된다.
음, 그럴 수 있어.
노출이 되는 게 뭐 싫다는 건 아니지만 안 하는 게 더 좋지 않겠냐.
맞아, 맞아.
그래서 아, 알겠습니다.
아, 진지하게.
그래서 저도 절대 촬영 내내 장혁 흉내 한 번도 안 냈어요.
오늘 하셨네.
왜냐면 근데
짠한 형 김도현 씨 알고 보면 김남희 씨와 함께 일본인 악역계의 쌍두마차라고.
그러네, 그러네.
예.
그때 그 저기 미스터 선샤인에 나왔었나,
그러네요.
예.
둘 다?
그래서
저는 경성 그렇죠.
그리고 경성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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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긴 경성 크리처고 여기는 미스터 선샤인.
그래서 헷갈렸나 보다.
아, 아,
네.
아니 뭐 그때 일본어를 잘 모르거든요 정말.
네.
아마 그거 촬영할 때처럼 새 대본에서 내 씬이 많은 게 싫었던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아. 아,
아, 부담이 되니까.
네.
나오.
너무 부담이 되니까 배우로서 당연히 씬이 많아지면 좋은데
어, 좋죠.
어.
이거 언제 또 어떻게 외우냐 이거를. 그래가지고 그때 제가 회사에도 끝나고 나서 그 교포나 유학생은 괜찮은데 그 나라 사람
음.
교포는 서툴러도 되니까.
네, 그냥 유학생 정도는 그냥 뭐 해도 좀 되는데 이건 그냥 일본인은 좀 일본 배우 쓰시라.
기억, 기억나는 일본어.
어렴풋이 기억에 나는 대사가 그때 그 옹성병원이라는 병원에 찾아가서 그 병원장한테 이제 얘기를 하는 장면인데 아,
요, 요거 김남희 씨가 좀 살짝 받아주면 어때요, 같이?
뭘 받아줘?
못 알아들을
이쪽도 모르고 있는데.
서로 못 알아듣.
아니, 아니, 아,
드라마가 다른데 뭔 얘기하는 거야?
여기 심지어 심지어 김남희 씨는 일본어 안 하고
상관없지.
어.
커피 한 잔 할까.
상관없어, 상관없어.
받아줘. 그런 거라도.
그런 거라도 받아줘.
그거라도 받아줘요.
그래, 커피라도 받아.
둘이 가.
어, 네. 뭐 병원에 도착해서 이제 병원장한테 感染力がそれほど強いのに防護服や防疫装備を全く身につけていらっしゃいませんね。でしたら我々も問題ないかと思いますが。
오.
좀 뭐라고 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야, 알아, 알아.
근데 그거 소소 야래야래. 아, 음, 아주 잘하네.
좋다 좋다.
그러니까 이거에다 아주라는 게 너무 코미디다.
근데 그, 그 어감이 조금 덜 살긴 했어요.
삼 점 일
약간 어감이랑 억양하고 중간에 띄어쓰기 좀 없고.
그치?
어.
어디서 지금?
어, 딱 봤을 때.
야, 지금 니꼬잖아 나 해.
어.
너는.
이게 네 거잖아.
에, 그 역할을 두, 두 사람, 김남희 씨와 김도현 씨가 솔직히 누가 더 잘했어요?
어렵기는 저쪽이 더 어려웠던 것 같아.
아, 아 저도 근데 한 번호만 한 건 아니고 일 호를 또
아,
어, 어.
하고 한 번호도 한 거라서.
어, 어.
한번호는 이제 강남이가 하는 게 한번호죠, 그러니까.
어.
어, 그건 원.
아,
어, 그죠?
아,
아.
어.
네네네네.
강남이와 강유미가.
어.
한 번은 본인이 만드셨어요? 본인이.
연습으로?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뭐 말씀하신 강남, 분이나 뭐 추성훈님,
어, 강남이, 사유리,
어, 어.
뭐 그분들 것도 많이 듣고 일본도 가서 조금 많이 듣기도 하고
어. 아저씨 무시하지 마 이런 거.
진짜로?
일본에 며칠 있었다 그랬지?
거의 한 달 있었죠.
어, 어, 어.
일부러 그럼 교포분들하고도 좀 지내보고.
와.
거기 이제 살고 계시는 분이 계시니까 그분이 일본에서 오래 사셨으니까 그분 말이 거의 한본어랑
어.
응, 한 번호.
비슷해요. 그분이랑 같이 이제 있으면서 연구하고.
내가 왜 영어가 안 늘었는지 알아? 난 그때 영어 대신 조선말어를 배웠거든. 커피 한 잔 할까? 거절하진 말고.
경성 크리처 같은 경우도 뭐 물론 좋은 작품이지만 사실은 미스 선샤인을 참고할 수밖에 없는
응.
맞아.
작품이잖아요.
쓱 결론을 그냥 깔고 가려고 하는구나.
본인이 더 잘했다는 얘기네.
그러니까 일본어 연기를 할 때도
안 보진 않았을 것이다.
네.
말은 일본어지만 이 대사라는 정서의 흐름이 있잖아요.
네, 예.
지금 방금 들었을 때는 흐름 없이 그냥 이렇게 쭉 가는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급하게 일어를 외운 거를 빨리 해야겠다라는 뭔가 조급함? 그러니까 지금 사실은 뭐 제가 드리는 말씀이겠지만 지금 대한민국의 일본인 뭐 한본어를 해야 되는 역할은 다 저를 볼 수밖에 없을 거예요.
어.
아, 이건 맞다, 근데 이건 맞다.
네.
모델이다 이거야.
왜냐면은 형님도 저한테 물어봤으니까 어, 어떻게 했냐고.
와. 어.
음. 왜냐면 안 봤어서 물어보는 거야.
아, 그래서?
본 적이 없으니까.
아, 그걸 안 봤었어?
어, 안 봤어, 안 봤어.
어, 그거 안 본 사람 찾기가 어려운데. 아, 그랬어. 아, 나, 하긴 날 보면은 참고가 될까 봐 안 하는 게 차라리 낫지.
예.
안 좋은 예라는 게 있잖아.
왜냐면은 그걸 또 따라할 수가 있잖아?
재미나네, 만담.
아, 여기서 오랜만에 보는 태진아 송대관 씨의 케미네요.
네.
제가 요 씬을 완벽한 가족이라는 드라마를
야, 어디 가나 그런 존재들 다 있어.
재미나네.
네.
찍었는데 거기 감독님 일본 감독님이셨어요. 그래서 일본 감독님한테 요 씬을 제가 보여드린 적이 있어요.
예. 어, 어, 딱 그랬더니.
일본 감독님께서 일본 시청자들이 봐도 문제 없다.
아,
아, 아, 저는 실제 일본인한테 제가 연기한 걸 보여, 아, 이, 이, 제,
그러니까 얘는 한 번호를 너무 열심히 해가지고
보여줬어.
제 이런 연기도 보여준 적이 있죠.
어, 어.
어, 이거 일본 드라마냐.
어.
아, 저 한국 사람이다. 제가 했다. 그러니까, 아, 스고이.
아,
할 말 없으면 すごい 하는 거야 일본 사람.
일본인한테, 일본인한테.
아, すご い.
둘이 아주 뭐 만담이 아주.
어, 어.
재밌어요. 약간 조세호
어.
아, 재밌다.
남창희 느낌. 어, 그,
정준호, 신현준 뭐.
어, 약간 할 말이 남은 것 같은데?
어, 그치, 그치, 많지.
아, 그래서 제가 오늘 안경도 벗었어요.
음.
들어오기 전에.
아, 너무 비슷해
아.
선배님 또 안경 쓰시길래.
보일까 봐.
아, 원래 쓰고 오셨다가
원래는 전 눈이 안 좋으니까.
어.
오늘.
저도 안 좋아요. 저도 안 좋은데 오늘은 반산할까 봐 없는 거 쓰고.
아, 안 좋은데. 아, 아,
네.
어.
어, 어, 그래요? 아, 서로가 아주 의식을 너무 하는구만.
아, 어, 대단합니다.
그래요, 아유.
김남희 씨가 강렬한 연기 한 방으로 십 년 무명을 청산했다고 하네요. 어떤 연기였나요?
도깨비 때 처음 이제 좀 세상에 보였잖아요.
그 장면. 어.
음.
근데 이제 역할이 한신 나오는 거 작은 거였는데 과로사하는 의사 이, 이름이 그거니까요.
음.
촬영 한 삼 일 전부터 좀 안 씻었어요.
그 역할에 충실하기 위해서.
뭐, 그럼, 어, 바로 사니까.
왜냐면은 과로사하는 의사 정도면은 조금 많이 찌들어 있어야겠다.
바로 사니까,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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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게 이제 갔는데 현장에서 분장을 막 해주려고 하시잖아요.
음.
이쁘게.
음.
아, 그, 아 저는 괜찮은 것 같다고. 이거 이렇게 하는 게 더
음.
음.
캐릭터에 어울리지 않, 않겠냐.
응.
감독님이 그 태도에 약간 조금 괜찮았었나 봐요.
어, 어,
음.
음.
어, 그럼 그냥 그렇게 가라.
어.
그래서 긴장하면서 찍었는데 생각보다 그 장면이 너무 잘 나와가지고 벗겨진 크록스 슬리퍼.
음.
응.
의사분들이 크록스
음.
어, 어,
슬리퍼를 많이 신으니까.
음.
그리고 거기에 벗겨진 발의 각질.
음.
어.
이런 것까지 굳이 클로즈업을 해서.
아, 그건 리얼이었나요?
어.
네, 리얼로.
아, 진짜 각질이 있었구나.
아, 리얼 각질?
네.
야.
어.
어, 진짜
그때 이제
리얼 각질.
배우야.
각질까지 도와주네 연기를.
어, 진짜 배우야.
근데 사실 그걸
감독님이 이게 웬 떡이냐 라고 원래.
그걸 제가 만들진 않았는데 때마침 있었나
어.
아,
봐요.
아, 준비된 배우네.
아,
잘 있었네, 각질.
네, 겨울이었나.
어.
그 씬이 진짜 좋았어요. 좋았거든요. 봤는데.
음, 그랬구나.
그쵸.
최영재 씨,
죄송하지만 나중에요. 보호자는 밖에서.
삼십삼 세 십칠 시 사십일 분 사망, 사인, 과로사.
저 죽었습니까?
야, 최영재! 최영재! 영재야! 최영재! 영재야!
의사 선생 응급처치 덕에 이 환자는 살았습니다.
다행이네요. 근데 그 장면이 이제 너무 좋으니까 계속 이제 그 다음부터 기회가 왔었던 거죠. 또 불러주시고. 당시 감독님이 그래서 같은 감독님이시잖아요. 미스터 선샤인이랑 스위트홈이랑.
아, 그래, 맞아. 어.
네.
그래서 그 두 개 다 같이 불러주신 거죠.
아,
그래서
아, 그래서
그랬구나.
연결이 됐고.
작품으로 이어져요.
음.
사실 그 한 씬이 그게 운명이 바뀔까라는 의심이 좀 있었어요, 배우가.
어.
음.
한 씬 한, 열심히 한다고 이게 보일까?
음.
이게 돼?
음.
음.
어떤 뭔가 롤이 좀 있어야 되고 역할이 좀 좋아야 되지 않을까?
음.
그 한 씬 단역 배우가 뭘 바꿔.
음.
지금 단역이나 무명 배우 하시는 분들도 분명 그런 생각이 있을 거예요.
음.
그럼.
그래서 괴로울 거예요.
음.
사실 저도 거기에 오히려 좀 부정적인 사람이었어요.
음.
그거 한다고 뭐 돼?
음.
음.
근데 바뀌긴 바뀔 수 있더라고요.
음.
음.
네. 그러니까 그거를 보는 사람은 보더라고요. 한 사람이라도.
음.
음.
누구라도 본다.
누구라도 한 사람이라도 저 사람이 좋은 사람이구나라고 보는 사람은 있더라고요.
그렇지, 그렇지.
그 사람 때문에 바뀔 수 있고.
그래요.
음.
아유.